안녕하세요, 리하. 네, 여러분들 오늘 구월 이십일 새벽 두 시에 iOS 십삼 버전이 배포가 됐습니다. 네, 배포가 돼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애플 아케이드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네, 이 애플 아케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자, 자, 일단 어, 애플 스토어로 들어가시면은, 어, 스토어가 지금 변경이 됐어요. 네, 스토어가 변경이 돼가지고, 자, 지금 저는 다크 모드를 켜놓은 상태고요. 자, 아래 하단 탭을 보시면 아케이드라는 탭이 생겼습니다. 자, 여기 이제 아케이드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일 개월 동안 무료입니다. 네, 일 개월 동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일 개월이 지나면은 자그마치 육천오백 원, 매월 육천오백 원을 이용해야 사용할 수 있는 구독 서비스예요. 네. 하지만 애플 아케이드는 장점이 있죠. 저희가 게임을 할 때 아주 많이 받는 스트레스죠. 네, 두 가지, 두 가지. 어, 첫 번째는 일단 결제 유도, 네, 현질 유도죠. 네, 현질 <laughs> 유도가 없고요. 두 번째는 게임을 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광고가 어마어마하게 뜨잖아요. 네, 그 광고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처음은 한 달 무료니까, 네, 무료로 일단 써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무료 체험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바로 구독하라고 뜨고, 자, 한 달이 지나면, 무료 체험 한 달이 지나면은 바로 자동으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어, 계속 결제를 하지 않으시려면은 최소한 끝나기 하루 이틀 전에는 구독 취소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인증을 하고, 자, 아, 네, 됐어요, 됐어요. 네. <laughs> 아, 제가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아케이드, 네, 구독 너무 <laughs> 해보고 싶었는데, 어, 영상 찍으면서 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 구독하는 방법은, 음, 역시나 너무 쉽고요. 자, 보시면은, 어, 게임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자, 게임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지금 현재는 한 오십사 개? 네, 쉰네 개 정도의 게임이 올라와 있다고 하고요. 올 가을까지 한 백 개 정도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네, 게임은 제가 진행은, 어, 뭐 천천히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뭐 간단하게 아케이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애플 기기에서 동일한 애플 아이디로 열 개까지 동시 접속이 가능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어, 아이폰이 열 개가 있으신 분이 계신가? 아, 네. <laughs> 뭐 아무튼 네, 열 개, 어, 열 개 동시 접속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게 애플 아이디가 이제 가족 구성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은, 어, 오 인까지는 네, 모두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결제 하나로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가족들이. 너무 좋죠? <laughs> 자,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 다운로드를 해서 오프라인으로도 어디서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아케이드 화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게임, 어, 상세 페이지로 가면은, 어, 뭐 내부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일반 기존에 있던 게임하고 비슷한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연령 등급, 카테고리, 플레이어, 개발자, 언어 이렇게 안내해주는, 어, 탭이 별도로 생겼네요. 지금 현재는 한글이 지원이 되는 게임이 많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 대부분 제목들이 <laughs> 게임 이름이 다 영어예요. 자, 게임 이름들이 다 영어고, 어, 어드벤처 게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자, 게임 영상만 보면은 좀 다 재밌어 보여요. 왜 이렇게 다 재밌어 보이지? 어, 한 달 내내 지금 게임만 해도 지금 이걸 다 못할 것 같은데, 자, 아케이드에는 요런 게임들이 지금 올라와 있고요. 어, 총 지금 한 쉰네 개 정도의 게임이 있다고 하는데 가을쯤에 한 백 개 정도까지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게임 진짜 다 재밌어 <laughs> 보여. 이게 종일 게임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게임은 추후에 영상으로 녹화를 해서 플레이하는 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리스트만 대충 보도록 할게요. 다 처음 보는 게임들인데 이게 아케이드에만 단독으로 있는 게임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샤! <laughs> 자, 이제 애플 아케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급하게 찍느라고, 어, 뭐 지금 상태도 안 좋고, 음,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애플 디바이스를 사용하고 계시는 아이폰 유저시라면은, 어, 한번 일 개월 무료니까 체험을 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애플 아케이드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별로 뭐, 뭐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볼 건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냥 뭐 어떻게 생겼는지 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었고요. 네, 게임 영상은 제가 추후에 한, 하나씩 하나씩 녹화를 해서 올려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리바.